제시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유형의 파악은 결국 답이 됩니다. 그 유형이 무엇인지 또는 시사인지 정책인지 직무인지 등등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실 때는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돼요. 자, 시간이 약 십오 분입니다. 자, 십오 분에서 또는 십 분 내지 십오 분인데 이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문제 또한 파악하고 분석하고 이에 맞춰서 작성까지 해서 발표 준비까지 해야 됩니다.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죠. 그렇기 때문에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는 문제를 파악하고 분석하는 시간이라면 나머지 시간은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어떻게 일명요연하게 설명할 수 있는지 발표 내용들을 작성해 보시는 겁니다. 작성하시고 나서 어떤 질의응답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것까지 예상하신다면 오 분 스피치 잘 이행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문화 정책을 통해 기대 효과 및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발표하시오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만약 이 질문에 나와 있는 도표가 나와 있겠죠. 뭐 현 인구 분포도에 따르면 다문화 가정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또는 다문화 가정으로 인해서 학교 내 또는 저출산 등등 다양한 시사들이 반영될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제시문을 주어졌을 때 어떤 기대효과와 문제점, 또 외국인 범죄율 또는 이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관광효과 등등 여러 가지 사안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눠지게 되면요. 서론에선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문화 정책을 통한 대한민국의 발전 방향이라는 내용들을 통해 결국 다문화 정책의 기대 효과에 중점을 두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본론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다문화 정책 시행 시 기대 효과, 다문화 정책 시 문제점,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 지금 어떻게 보면 꼭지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말 그대로 주제만 나와 있고 이에 맞춰진 근거는 여러분들이 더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발전 방향이라는 서론을 작성했다면 다문화 정책 시 기대 효과가 무거, 무엇이 있을까? 다양성과 또는 관광 활성화 등등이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다문화 정책 시 문제점은 뭐가 있을까요? 고유의 전통이라는 것들이 사라질 수 있다라는 문제점이 나타낼 수 있고요. 자, 또한 어떤 문제점이 나타낼 수 있을까요? 고유한 정책 문제뿐만 아니라 또한 다문화 정책을 새롭게 또 정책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예산이라던가 또는 행정정책에 조금의 혼 혼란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문제점 또한 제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민들의 인식 또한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 문제점 또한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럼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문제의 해결 방안을 역시나 세 가지 입장으로 나눠질 수 있겠죠. 정책적 입장 또는 기업 또는 지자체 입장 또는 개인 또는 국민 사회적 입장으로 여러분들이 나눠서 그 해결 방안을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문화 정책을 조금 더 세분화시켜야 되는 것도 정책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다문화 정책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는 정책적 입장으로 바라봐야 되고요. 기업 지자체에서는 지자체는 지속적으로 이 다문화 문화를 더욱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한쪽의 입장이 아니라 기업과 상생과 또는 도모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면 훨씬 더 기업뿐만 아니라 지자체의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방식으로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 있고요. 개인 국민의 입장은 뭘까요? 국민의 인식을 제고할 수 있는 캠페인이라던가 이들 또한 대한민국의 국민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홍보 활동 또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은 추진 및 추진과제 및 발전 가능성을 제기해야 되겠죠. 이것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저출산을 만, 어, 조금이나마 좁혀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류 사회에 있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더욱더 알리고 결국 지구는, 지구는 어, 말 그대로 지구촌이다. 말 그대로 모든 세상의 사람들은 모두가 이웃이다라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세계화에 있어서 국제화 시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다문화 정책이다라는 내용까지 여러분들 말씀해 주신다면 이 내용이 잘 표현, 표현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공직가치에서 공직가치에서 다양성과 다양성이라는 존중이라는 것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공정성이라는 내용들까지 여러분들 설명하실 수 있는 것이 바로 다문화 정책이었다라는 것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책에 관련된 내용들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입니다. 시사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시사에 관련된 내용은 국민이 바라는 공직자상은 무엇이며 공직자 이미지 개선 방안에 말해보시오 그랬더니, 근데 이거는 선생님 시사뿐만 아니라 공직관에 관련된 내용이기도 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공직관에 관련된 내용인데 결과적으로 공직자상, 공직의 이미지가 우리 시사하는 바가 매우 좋지 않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시사에도 해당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서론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나요? 국민이 바라는 공직자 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국민이 바라는 공직자상, 제가 봤을 땐 청렴. 아니다. 나는 성실이다. 아니다. 친절 공정이다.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결국 뭐예요? 육 대 의무 중 하나만 선택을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본론에서는 뭐라고 할 거냐 했더니 친절 서비스 지향, 공정한 업무 절차, 청렴성이 기반있는 청렴 평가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개선 방안에 이어지게 될 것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작성하고 이렇게 그대로 읽으시면요, 오 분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만 읽으시면 일 분도 안 돼서 끝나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답변을 할 때는 이에 맞춰진 사례, 예시, 그리고 나서 효과 등등 구체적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본론에서 친절 서비스를 지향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최근 제가 동사무소 어, 지역센터에 갔었을 때 어, 최근에 공무원들이 친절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발전되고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바라고 있는 공직자들이 친절 공정의 이미지를 더욱더 강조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민원인들 대민 업무를 했을 때 웃음을 잃지 않고 노력하는 공직자들의 모습을 보았는데요. 이는 결국 지역센터의 발전뿐만 아니라 지자체의 발전이 될 수 있고, 이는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한국의 공직자의 친절 서비스가 대중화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노력이 아니라 이 개인의 노력이 합쳐져 단체의 노력이 될 수 있듯이 결과적으로 친절 서비스를 지향할 수 있는 다양한 노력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가 교육이자 서비스 교육들을 지속적으로 강구함으로써 친절 서비스를 지향한다면 이 또한 공직자 이미지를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이 쓰여 있다면 그에 맞는 사례와 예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설명했을 때 오 분 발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서, 친절 서비스를 지향하겠다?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답변이죠. 그게 아니라 이 답변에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설명해 주시고 싶고요. 공정한 업무 절차, 친절 공정의 의미도 해당이 되는 내용이죠. 결과적으로 공정한 업무 절차가 되지 않는 소극 행정을 하고 있는 공직자가 있다면 이 행동에 대해서 충분히 엄벌하고 규범을 또는 절차를 통해서 이에 따른 처벌 또한 이뤄질 수 있게끔 진행해야지만 공정한 업무 절차가 더욱더 상승시키고 개선 방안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청렴평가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모든 기관과 조직에는 감사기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직자들도 감사기관이 있는데요. 그만큼 청렴평가가 어떻게 될까요? 조금 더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야 되겠죠. 그만큼 공직자의 청렴평가를 통해서 결국 그 이미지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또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청렴평가가 너무 외부에 발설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지속적으로 조직이 발전할 수 있, 있게끔, 이 조직이 이로 인해서 수정하고 보완할 수 있게끔 내부에서 활용할 수 있는 청렴평가를 지속적으로 강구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또한 안일하게 그 문제가 나타냈을 때 그냥 한 번에 봐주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서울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one strike out 제도처럼, 원아웃 제도처럼 한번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처벌한다라는 서울시의 이런 정책들을 반영해서 결과적으로 청렴평가에 대한 강화를 지속적으로 강구해야 된다라는 것 또한 여러분들 정책 관련해서 활용해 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나서 추진 과제 및 발전 가능성 제기 비슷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이미지 개선뿐만 아니라 서울시 또는 경기도청의 공무원의 이미지 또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다라는 내용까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직무입니다. 자, 직무는 어떤 내용이냐? 원활한 행정서비스의 기준은 무엇이며 행정서비스 정책에 대해서 발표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관련된 내용이 일반 행정이겠네요. 그렇죠? 행정직 관련된 내용이겠죠? 그럼 일반 행정직은 어떤 거냐? 첫 번째, 서, 행정서비스의 취지입니다. 행정서비스의 취지는 가장 뭘까요? 취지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겠죠? 국민을 위해 또는 시민을 위해서 어떠한 행정서비스를 만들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설명해 주시는 것이 바로 서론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본론에서는 뭐가 나와야 되냐? 서론의 비중은 높지 않아요. 그러나 본론의 비중을 많이 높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각각 여기에다가 사례와 비유와 예시를 집어넣어 주셔야지만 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 삼 분 사십 초 동안 답변을 하실 수 있는 것처럼 만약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상태에서 꼭지, 흔히 말해서 주장만 얘기하시게 되면 답변 내용 자체가 추상적이고 좀 성의 없게 답변을 했다라고 면접관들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론에서는 행정서비스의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말씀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행정서비스의 정책사항이 지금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현 행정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앞으로 미래의 행정서비스의 방향이 무엇인지 저는 그것이 전문성과 창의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내가 왜 전문성과 창의성이 중요한지에 대한 사례와 경험을 빗대어서 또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정책을 바탕으로 본론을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결론에서는 똑같이 추진과제 및 발전 가능성 제기라는 주장을 바탕으로 어떠한 발전 가능성이 생길 것이고 어떠한 추진과제가 이루어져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이 작성해서 발표해 주신다면 정말로 여러분들의 발표 역량뿐만 아니라 오 분 스피치의 내용이 매우 풍부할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로 나눠보았고요. 그만큼 오 분 스피치의 의도에 따른 대응 방안이 매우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살펴보실 수 있는데 결국 그 유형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답변을 준비하신다. 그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결 방안을 예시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다문화 정책을 통해 문제점님 해결 방안에 관해 발표해라 그랬더니 뭐 서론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거는 본론이겠죠. 본론에서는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럼